어디가? 일로와, 일로.
어딘지 알고 가는 거야?
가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찾았어?
어, 잠깐만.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저거 비싸. 야. 간다.
야, 내비 찍었대.
와, 와.
야, 어디야?
저 앞이요. 이거 먹어, 이거.
야, 아까 처음에 섰던 데가 거기.
아, 왜 안 가? 간다, 간다.
애들.
여기 맞아?
응. 내비 찍고 가고 있잖아. 야, 깜빡이 들어오냐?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깜빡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잖아, 깜빡이. 여기 깜빡이 있잖아, 화살표.
아, 여기 있다.
어. 똥자 왔어? 야, 씨발. <laughs> 야, 막혔어. <laughs> 야, 씨발, 공사 중이야. <laughs> 저기거든? 가스 저기야. 막혔어.
아니 그러니까 아까 걸로 돌아갔어야 됐어.
아, 맞네.
아니야, 길 있어, 길 있어. 길 있어. 아니, 일로 와, 일로, 일로. 찾았어.
야, 불 들어오냐? 깜빡이 불 들어오냐? 아니, 깜빡이 불 들어오냐? 깜빡이? 아, 들어와. 가자. 맞네. 코코넛 먹을 겨?
야, 계속 빵빵거려서 뭔가 핑계가 있는 거 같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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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게 자꾸 빵빵거리는 그냥.
그냥, 아, 그냥 쓴 거야? 어. 어디?
야, 근데 기름 1인 1리터 얼마야?
몰라. 5만 깁? 5만 깁씩 넣을까?
내려서 하면 돼, 공짜.
2만 끼 말하는데?
3만, 아, 5만 깁 넣자. 여유 있게.
근데 이게 생각보다 기름 많이 안 써, 오토바이가.
그럼 몇 리터씩 넣을까?
진짜 별로 안 써.
2만 2리터 넣으면 된다던데.
그러니까 차도 연비 좋은 거면 1리터에 18km 가잖아.
야, 지금 1.3리터에 3만 깁이야.
1.3리터에?
어, 보니까.
3만
아까 5만 키 뭐 이렇게 얘기했.
그러니까 5만 깁 넣자고.
5만 끼?
어.
2리터 얘기했잖아 아까, 맞지?
어.
2리터 얘기했어, 2리터.
2리터. 2 리터. 그 얼마야 이거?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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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2리터에 4만 5만.
아, 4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2리터 넣으라고, 2리터.
5만 끼 넣자,
5만 깁으로
오케이,
5만 끼.
끊어.
오케이. 2리터. 오케이.
야, 이거 시트 어떻게 열어?
너 지금.
야, 좀 여기 알려줘, 시트 어떻게 열어?
야, 마고 돈.
2리터가 다 들어가.
그런가? 야, 돈은. 마고 돈.
어, 알았어, 알았어. 25만 끼?
4만 5천, 9만, 18만.
아니, 5만 끼 넣자니까?
아, 그냥 3만 5천 했어.
아, 그래?
어, 4만 5천.
그럼 얼마야?
일단 25만 깁 줘.
25만 끼 없어. 30만 끼.
Two 오토바이.
낸 거야 벌써?
그리고 야, 깜짝이 너 기름 넣을 때야. 이걸로 주고. 나 뺄게. 애들 기다리고 기다려봐.
야, 역시 이게 LG께 삼성 거랑.
아, 그렇게 하긴 한다.
이렇게 하면은 또
아, 그렇게
자, 야. 얘 제 10만 깁 줬거든? 이거 두 대 이걸로 하고, 이거는 니 건 이걸로 하고.
각자 계산하는 거야?
아니야. 두 대씩 묶어서 했어.
그 무슨 말이야?
9만 깁씩 해갖고 1만 깁씩 남은 게 지금.
아, 이해했어.
야, 잠깐만. 그러면은 아, 이거 있어, 있어. 그러면 잠깐만 들어봐.
1만 깁 남은 거 준게 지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있나 보게.
이걸로 해야 돼. 아, 5천 깁 있어? 5만, 4만 5천 깁?
그 보게. 5천 깁. 5천 깁 있잖아.
근데 안 되잖아. 3만 5천 깁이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5천 깁 주면 되지.
4만 5천 깁인데?
그러니까 아, 10만 깁 아니었어. 어, 이렇게 주면 되지.
아.
그러면 그 6만 깁 받으면 되잖아. 6만 깁.
민수 거까지 같이 했어.
아, 했어?
그냥 얘 거만 하면 돼.
어, 내 것만.
이거 얼마야?
10만 깁.
10만 5천 원 됐어.
그냥 5천원짜리 갖고 있을까?
어?
어차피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 그래, 그래.
어.
잔돈은 갖고 있으면 쓰니까. 이거 아직 안 낸 거지?
아, 이거 받은 거야.
이거만 계산하면
어. 55,000원. 어떻게 지금 밥부터 먹을 거야? 블루라군부터 갈 거야?
네가 해야.
좀 덜 뜨겁기 전에 가자. 지금 안 배고프잖아, 솔직히.
아, 그럼 가자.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
그래.
그리고 근데 가기 전에 다 같이 내비 전부 다 맞추자.
산 이쁘다.
똑같은 걸로.
저기, 여기 다 있네, 거치대.
야, 그늘로 와봐.
핸드폰 거치대가 다 있어.
그늘로 와봐.
아니면 뭐, 민수 말대로 간단하게 쌀국수 하나 먹던가.
여기 와봐. 와봐, 빨리. 멀리 갈 때는 다 같이 가. 내비 우선 쌀국수를 먹고 나 쌀국수 먹고 가고 갈 건데 갈 때는 다 먹으면 가.
우선 쌀국수집을 야 가고,
쌀국수 집을 네가 찾아.
여기 있던데? 오다 보니까.
그리고 야 종주가 맨 후방을 서. 얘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그래, 내가 전방 쓸게.
그 나는 조금 천천히 가고 싶어.
너 삼빠야, 삼빠. 나 너 삼빠야.
어, 내,
아니, 여기 오다 보니까 어차피 왔던 길 갈 거잖아.
야, 빵빵 하지 마라.
야 맞아, 하지 마.
갖다 박아버린다, 씨발 새끼야.
민수, 네가 앞장서.
민수 앞장서.
아니, 잠깐 같이 가야지.
아, 먼저 가.
다 준비하고 가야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 줄만 서 있어, 줄만.
아, 그냥 빨리 가. 내가 마지막에 갈 테니까 빨리 가.
야, 출발해.
가, 가.
나 삼빠.
야, 차 온다. 홍자 옆에 차 온다.
못 파는 거야?
쌀국수 맞아?
뭔가는 팔잖아.
쌀국수 맞냐고.
잠깐만. 안 나온다. 중국어인가 본데?
민수 빨리 와. 저기 로컬로 가게.
중국어네.
내가 앞장설게 그냥. 아니야, 아니야.
딴 데 가, 딴 데.
따라가지 마.
딴 데 가.
기다려봐. 한 번만 찾아볼게 여기서.
찾아보자고?
한 번만 찾아줘.
치고 가는 거야, 지금?
아니야, 그냥 온 거야.
저긴 아닌 것 같아. <laughs> 내가 몇 개 저장한 데가 있거든? 잠깐만. 여기나 갈까?
야, 여기 많은데? 당장 여기로만 가도 몇 개 있는데, 저쪽? 두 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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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만 가도 한 100m, 100m만 가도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좋다. 민수, 찾았어. 쌀국수 맛집.
바로 앞에 100m.
아니요, 맛집 가자. 간다. <laughs> 닫았다, 야. 닫았어.
아니, 아까 거기 입구 쪽에 뭐 있더만.
우리 오토바이 빌린데?
아니, 방금 여기 오는데.
어? 가봐, 그러면. 다시 가, 씨발.
어? 아니, 저거 뭐야?
가자. 아, 아, 똥짜! 똥짜, 여기! 뒤에.
야, 집에
<laughs>
먹자.
응.
아, 그죠? 키 빼야 된다, 우리 이거는. 밀어, 밀어.
저 앞에다 대.
여기 가자는 거?
어.
키 빼. 쌀국수 있네. 여기 있네. 쇠고기 국수, 돼지. 이게 뭐 쌀국수지 뭐.
쌀국수.
어. 맨 밑에 있다, 14번에. 쌀국수도 있고,
저기 rice noodle pork 있네.
볶음밥. 어, 있어, 다. 똠얌도 있고. 팟타이도 있네. 나 팟타이 먹어야겠다. 쌀국수. 아, 두 개 먹으면 안 되지.
나 팟타이.
왜 두 개 먹어? 먹고 싶으면은.
아니, 배부를까봐.
팟타이 one.
아니 기다려봐 같이.
아, 기다려봐, 같이.
하나씩 불러, 하나씩.
아, 이거 하이바 존나다고.
난 쌀국수 먹을래. 쌀국수 먹어봐야지.
어우, 나도 쌀국수 먹을래.
어. 그러면
너는 팟타이, 너는 쌀국수, 나도 쌀국수, 너는?
너는.
윤수야 너는?
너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벗냐?
어? 이거 내가 이거 여기 잠깐만 내가 볼게.
여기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어.
팟타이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네. 똠얌도 있고
아, 진짜 벗는 것도 힘들다.
야, 봐봐.
볶음밥도 있고.
여기 눌러 여기. 여기.
아, 오케이.
하이바.
나 라오스 살려.
라오스 샐러드.
나 이거
어.
음료는, 음료.
난 안 먹어도 돼. 나 그냥 워터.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이름을? 아, 라오스 샐러드네. 라오스 샐러드 라오.
너 빨리
쌀국수 3개.
시켰어?
아니, 시켰어. 뭐 시켰어?
주문하라고. 야, 하이바 여기.